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부산 꼴통할배입니다. 어, 오늘 여기 서구청에 왔어요. 서구의회. 이번에 그 우리 송정, 아, 송도, 송도 해수욕장에 나이아가라 폭포를 만들기 위해 벤치마킹을, 나이아가라 폭포를 만든다는 말은 아니겠죠. 또 제가 너무 오버해도 안 되니까 뭐 나이아가라 폭포를 구경을 하고, 어, 송도 해수욕장에 벤치마킹을 할 수, 할 수 있는지 한번, 어, 그렇게 견문을 넓히러 다녀온 우리 서구의회 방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혜경, 예, 의원 현황. 김혜경이 이 의장인데 나이가 육십, 육십여덟입니다. 김혜경하고 주지용, 예, 주지용 자치행정위원장, 저기 그 저 닭, 어, 처갓집 통닭 묵고 그거 했는 한 사람입니다. 주지용. 처갓집 통닭 갖고 삼만 원인가 하여튼 뭐 삼만 몇천 원 닭, 닭 처먹고 국민 우리가 나쁜 피 같은 세금으로 결제한 친구입니다. 저, 저 부의장 저도 그렇고요. 올라갈게요. 자, 서구의회입니다.
예.
김병건 의원, 잘 갔다 왔어요? 여행 잘 갔다 왔어요? 안 갔어요? 갔어요?
저는 안 갔는데.
아, 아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아, 죄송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들어와서 촬영 한잔.
아니요, 잠깐만요. 야, 예. 아, 안 다녀오셨습니까? 예. 의장님 계십니까?
아, 네? 아니 지금 회의, 아니 지금 안에 회의하고 계셔서 잠시만요.
뭘 해야 한단 말입니까? 계시죠?
아니 안에 회의하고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의장님. 의장님. 그 뭐 나이아가라 폭포를 송도 해수욕장에다가 만들고 그래 잘 갔다 왔어요.
네. 예.
아, 근데 하나만 부탁합시다.
네.
제발 좀 뭘 그래 많이 드십니까? 국민 세금으로 막 국수, 칼국수야 그런 것도 개인 농가 좀 뭐 있어. 예? 국민 세금이 뭡니까 지금? 좀 아껴 쓰시고 부탁을 드릴게요.
아이고. 예. 아이고, 예.
국민 세금으로 처가 주지용 씨 어디 갔어요?
예, 접니다.
처갓집 통닭 묵고 맞죠?
예.
처갓집 통닭에 그러게 이제 보니까 그 뭐 뭔가 여론을 이제 저를 이런 식으로 대우해야 된다 하는 것 같은데, 아, 기왕 왔으니
처음에 낙서라도 하시죠.
예. 반갑습니다.
예, 여러분 찾아내 갑시다.
<laughs>
어, 어, 의원님이십니까?
예, 예. 저, 아닙니다.
부의장님이십니까?
그냥. 그리고 그냥.
자, 우리 주지용 의원님, 그거는 진짜 아니거든요.
예, 예.
이게 본인도 월급 받잖아요. 그죠?
예, 예.
그러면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제가 잘못된 생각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저는 순수한 그냥 우리 서민 국민들 눈으로 저는 보는 거거든요.
예, 예.
그러면 충분히 오해, 물론 압니다. 충분히 그럴 자리였을 수도 있고요. 그죠? 의원님 입장에서는 충분히 그런 자리였을 수도 있고 아무 문제도 없고 진짜 당당하게 떳떳하게 했, 집행을 했을 수도 있다고 봅니다.
아유,
그러나 다른 시각에서 우리 서민들, 국민들이 보는 시각에서는 다른 눈이 있다라는 거를 좀 인지하시고, 한마디만 더 드리고 싶은 거는 의원님도 월급 받으시잖아요.
네네.
완전 무보수 아니잖아요. 그러면 그, 그 정도 돈은 좀 본인 돈 좀 쓰십시오. 너, 다른 군은 어떻게 숨겼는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소- 솔직히 이번에 잘못하신 거 왜냐면 너무 적나라하게 다 적었어요.
그 앞으로 잘, 잘, 잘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 굴굴굴 하고 아니 의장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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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이 먼 길 오신다고 고생하셨는데 사실 저희가 지금
열한 시에 지금.
아닙니다.
회의거든요.
아니까 찾아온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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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장 들어있어요.
다음에 오세요.
예, 예.
아니요, 다음에 안 옵니다. 다음에 안 오고.
한번 하겠습니다. 예.